방금 소개받은 부산평화연대 상임대표 지은주입니다. 정말 황당한 고발을 제가 당해가지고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저는 그날 당일날 박수영 의원과 공식적으로 잡힌 면담의 대표단 중 1인으로 들어간 사람입니다. 그런데 박수영 의원은 공식 면담에 온 대표단까지 고발하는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이런 행동을 하였습니다. 박수영 의원은 민원인들을 피해 스스로 사무실로 들어가서 어떠한 조치도 하지 않았고 장시간 회피해서 민원인들이 하루 종일 밥도 먹지 못하고 화장실도 제때 못 가는 무방비 상태로 장시간 방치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표단을 꾸려 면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표단 면담으로 박 의원이 어쨌든 사과 입장이라도 표명을 한다면 민원인들을 잘 설득해서 해결하고 함께 나오려고 하였습니다. 적어도 대표단에게는 정중한 입장을 표하지 않을까 기대하였으나 윤석열 내란 입장을 물으니 박수영 의원의 입에서 나온 말은 사과는커녕 영혼 없는 문구 무죄추정 원칙 뿐이었습니다. 이어서 내란이 그럼 무죄라고 생각하냐, 그리고 내란이 명확하게 적시된 검찰 보고서를 인정하냐 등의 입장을 물었으나 또다시 자신의 입장은 유보한 채 헌재 판결에 따르겠다는 꼭두각시 같은 말만 되뇌었습니다. 이건 대표단을 보고 이야기하는 건지 AI가 이야기하는 건지 도저히 모를 지경이었습니다. 대화를 하자고 대표단을 불러놓고 진정성이 전혀 없어 보였고 의미 있는 대화를 더 이상 이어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니 나중에 고발을 위한 구색 맞추기 대표단 자리였나 하는 추측도 듭니다. 박수영 의원은 그날 면담 자리에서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고 국회의원은 국민을 대변하는 심부름꾼이라고 인정하지 않았나요? 그런데 장시간 방치되었던 주민 민원인들을 마주보면서 정말 울컥했습니다. 주민들을 이렇게 대접하는 국회의원은 정말 자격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표단을 대하는 모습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날 참여하신 대표님들은 박수영의 후한무치한 발언에 큰 상처를 받았고 박수영의 뻔뻔하고 파렴치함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민원인들과 대표단의 일말의 존중도 없었고 무시로 일관했으며 적반하장격인 박수영 의원 측의 고발 조치는 무고죄에 해당할 것이므로 법적 조치를 검토하겠다는 엄중 경고를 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